안녕하십니까, SS테크마린입니다. 지금 뒤에 보시는 바와 같이 낚싯배인데요. 신형 낚싯배인데 한참 마무리 공사가 진행 중인 상태입니다. 여기 저희 제품 중에서 제일 인기가 있고 가장 지금 성능도 우수한 발전기용 200W LED 집어등, 이 집어등이 여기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부분이어 가지고 여기 지금 이 배를 지금 건조 중에 있는 우리 책임자님 만나 뵙고 저희 제품에 관련된 설치 관련된 또 성능 관련된 그 실질적인 정보들을 한번 서로 나누어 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낚싯배를 전문적으로 제작하는 이 낚싯배 쪽에서는 명가라고 불리는 기업입니다. 해원기업이신데요. 해원기업의 이 선박 제조 현장 책임자님, 우리 부장님을 모시고 오늘 좀 찰지게, 궁금한 점들 몇 가지를 한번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이 배를 이렇게 돌아보니까 5년 전만 해도 제가 상상도 못했던 수준으로 5년 전만 해도 좀 수준이 낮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 소소한 부분들, 소재 부분들 모든 면에서 일취월장한 것을 제가 좀 놀랐습니다.
예. 예, 예.
개인적으로 그 배를 보고 너무나 이 만듦새가 아주 꼼꼼해 가지고 제가 참 놀라서 이 해원기업에 대해서 제가 또 새롭게 한번 더 우리 거래처기도 하지만 이 체험하는 시간이었고요.
예. 예, 예. 예. <laughs>
해원기업이 어떤 배를 만들고 좀 간단하게 좀 설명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아, 저희 3톤부터 이제 977까지 낚시보트를 제작하는 업체고.
네, 선내외기를 전문적으로 제작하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 낚싯배에 좀 집중하고 있는, 선택과 집중하고 있는 전문 기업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이 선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아, 이 선박은 이제 793, 이제 7.93톤 18인승짜리 낚싯배입니다.
네, 7.93톤 18인승 낚싯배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네. 그 다음에 이제 간단하게 좀 여쭙고 싶은 게, 지금 많은 이 선주님들이 문의를 하고 계세요.
예, 예.
지금 이 200W 발전기 전용 그 200W LED 우리 이 집어등 제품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현장에서 느끼시는 다른 제품도 써보셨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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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특장점, 그 선택하게 된 이유 이런 거를 좀 한번 묻고 싶습니다.
일단 제일 좋은 게 일단 방수 효과가 제일 좋고요. 이제 내구성도 강하고 이제 무게도 가볍고 하고 이제 설치하기가 편하니까 이제 저희 이 제품을 저희도 선주님을 통해서 이 제품을 알게 되었거든요.
네. 네네네. 네네. 아, 네네.
예, 예, 예. 그래가지고 뭐
아, 네. 밝기는 좀 어떻습니까?
밝기도 많이 밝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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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장도 이때까지는 없었고.
네, 밝기도 고장도 없을 거고요. 예, 우리 부장 입장에서는 고장 없고 밝고 뭐 안정성 우수하고 짠물에 잘 견디면 최고의 선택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국산이기 때문에 저희가 또 1년간 AS를 또 빵빵하게 보장하고 있는 부분이고 해서 서로 협업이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예.
예, 이 집어력 부분은 실제로 어떻습니까?
선주님 말씀을 들어보면 이제 집어 능력도 이제 탁월하다고 말씀해 주시고도 하거든요. 예.
아, 네. 아, 실제로 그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소개로 지금 이 제품이 주문이 이루어지고 있고 유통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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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많은 분들이 묻는 게 이걸 어떻게 설치를 해야 되느냐. 선주님들은 자기 배에다가 설치하고 싶은데 이런 어떤 전선은 뭘 써야 되고 터미널 부분은 어떻게 되고 발전기하고의 연결 부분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궁금해 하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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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서 실제로 이렇게 전선 부분이나 이런 걸 좀 가이드를 좀 해주실 수 있는지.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분들 전선 배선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예, 예,
예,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장님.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2.5짜리 전기선으로 해가지고 저기 밑에 이제 배전반이 따로 있거든요.
네. 네, 배전반.
배전반 쪽으로 가가지고 이제 저희가 스위치를 따로 만들어 가지고 그 on off 하는 식으로 하고 이제 발전 인버터를 사용해 가지고 저희는 엔진에서 나오는 generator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엔진에서 나오는 제네레이터.
예, 그 generator를 통해서 배터리를 충전시키고 그 배터리로 이제 인버터를 돌리는 식으로 저희는 사용하고 있죠.
네, 그 배터리에 충전하는 제네레이터에서 배터리 충전하고 배터리에서 나오는 거 가지고
예. 예. 24V 배터리로 이제 220V를 만들어 주는 그 인버터를 사용해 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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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인버터 그게 발전기인가요? 그하고 또 다른.
인버터가 이제 220V를 만들어주는 기계.
아, 인버터가 220V로 만들어주는 기계다.
예, 예, 예.
그리고 이게 연결한. 그럼 이 거리라든지 이런 게 너무 멀거나 하면 또 안 되는 어떤 시공상의 어떤 주의점 이런 건 있을까요?
아니 거리는 딱히 그렇게 이게 멀진 한 10m도 안 되거든요. 저 배전반까지.
네.
그래서 뭐 딱히 그런 거는 상관없고.
뭐 설치상에 뭐 크게 신경 쓸 건 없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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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냥 전선만 잘 물려가지고 테이프.
물려가지고 잘 숨겨가지고 배전반 쪽으로 가게 하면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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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 mounting 위치가 이것도 고도로 계산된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이게 이 각도가
이거는 이제 선주님들이 사용하기 편하도록 이제 그 배치를 저희가 해가지고 선주님들이 편하실 대로 배치를 해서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예, 배치 각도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안정적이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럼 위에서 볼 거는 이 정도 설명드릴 거는 뭐 특별한 건 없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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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알겠습니다. 지금 가는 곳은 인버터가 설치되어 있는, 수납되어 있는 장소로 지금 이동 중에 있습니다. 아, 이게 용량이 어떻게?
이게 8kW짜리입니다.
8kW짜리 인버터다.
예, 예.
그러면
저기 엔진에서 이제 generator가 동작을 하거든요. 그 generator를 통해서 이제 배터리를 충전시키고 그 배터리 충전이 되면 이제 이 인버터를 사용 220V로 이제 사용을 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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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 에너지가 220도로 여기서 전환이 되는 거네요. 이게 없을 때는
이제 발전기를 사용하신 예, 그
발전기를 사용해야 되죠. 본 선박은 다른 낚싯배에 비해서 속도가 거의 2배로 빠르다 그러시더라고요.
예, 보통 이제 35노트, 6노트 정도 나갑니다.
예.
최고 속도가 36노트 정도 나가요, 지금.
와, 거의 뭐 전투함 수준.
예, 35, 6노트가 나오는 이 엔진입니다. 이 엔진에서 전기가 예,
예, 이제 이게 이제 generator인데 여기서 충전을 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기계예요, 이게.
예, 여기 generator다, generator. 이 generator, 거대한 generator가 여기 옆에 있는 배터리에 전원을 충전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배터리. 예, 예, 예.
예, 잘 봤습니다, 부장님. 그러면 이게 이제 배전반이라 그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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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선박 배전반인데 여기에서 모든 제어, 어떤 스위치 조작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제 220V 조작은 여기서 가능합니다.
네. 아, 220V류에 관한 조작들은 여기에 다 모여 있는 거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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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그러면은 우리 집어등 관련해서 이걸 좀 많이 물어보세요.
예, 예.
이 여기에 어디에 지금 몰려 있는 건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게 릴레이 스위치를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네.
이제 여기서 스위치를 눌러주면 이제 이게 딱 붙어가지고 스위치가 딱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하는데 이제
네. 네, 작동을 한다. 아, 집어 3, 집어 2, 집어 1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예, 예.
아하.
스위치.
자, 인버터 전원 스위치를 먼저 누른 다음에, 자, 배전반에 있는 스위치를 콘센트를 누른다. 콘센트를 누르시고 집어 1, 집어 2, 집어 3을 누를 경우에, 집어 4 누를 경우에 밖에 있는 집어등에 점등이 이루어지는 거죠.
예, 조명이 이제, 예, 점등이 되는, 예.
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네요. 예, 아주 조작하기가 간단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부장님, 오늘 그 살아있는 정보 또 인터뷰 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정말 일선에서 이런 배를 제조하기 위해서 갖은 고생을 하면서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이렇게 만들어낸 성과물을 보면서 저희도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예, 예.
예, 그런 생각을 한 번 더 마음속에 새기게 됩니다.
예.